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오늘은 이제 곧 나올 맥북 프로와 아이폰에 대한 소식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현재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먼저 맥북 프로부터 보시죠. 디지타임즈에 따르면 십사 인치와 십육 인치 맥북 프로가 양산에 돌입했다고 합니다. 십일월까지의 출하량이 최대 팔십만 대 정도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대량 생산 시작은 사실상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맥북 프로는 십사 인치와 십육 인치 두 가지 모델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기존과 다른 새로운 디자인과 애플 실리콘 프로세서의 탑재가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불러 모으고 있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은 최근 애플 제품들의 모습과 같이 더욱 플랫한 디자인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디스플레이의 경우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에 처음으로 적용된 미니 엘이디가 들어갈 전망입니다. 지난 유월에 이 미니 엘이디 생산 부족 때문에 출시가 어려울 수도 있다는 소식도 있었어요. 전세계 반도체 부족 현상이 그 이유였는데 아무래도 이런 문제는 현재는 해결이 어느 정도 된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애플에서는 작년부터 엠 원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요. 그런데 유독 이번 맥북 프로가 좀 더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가 더욱더 강력한 다음 세대 칩셋이 탑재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프로세서는 최대 열 개의 씨피유 코어와 지피유는 열여섯 개 또는 삼십이 개의 코어 구성으로 되어 있다고 현재까지는 알려져 있습니다. 이 프로세서의 이름이 엠 원 엑스가 될지 아니면 엠 투가 될지 확실히 정해지진 않았습니다. 지난 유월에 열린 더블유더블유디씨 유튜브 영상 메타 태그를 보면 엠 원 엑스 맥북 프로와 엠 원 엑스 태그가 포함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 이게 현재까지 특별히 바뀌지 않았다면 아무래도 엠 원 엑스가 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기존에 있던 터치바는 새로운 맥북 프로에서는 없어지게 되고 여기에 물리키가 대신 적용될 예정인데요. 포트도 에이치디엠아이, 에스디카드 슬롯, 거기에 맥세이프 충전 단자 등 기존보다는 훨씬 더 다양한 포트가 들어가서 인터페이스 측면에서도 좀 더 나은 범용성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천팔십 피 풀에이치디급 카메라 탑재 소식도 있고 여러 부분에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애플이 최근 맥과 애플워치와 같은 미출시 제품들을 유라시아 데이터베이스에 등록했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뭐 제품 이름 대신 모델명이 기재되어 있긴 하지만 이 제품들이 맥북 프로와 애플워치 세븐이라는 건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맥북 프로가 대량 생산이 시작됐고 출시에 대한 여러 가지 정황들이 포착되고 있는데 사실 출시가 언제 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겠죠. 디지타임즈에서는 이번에 나오는 십사 인치와 십육 인치 맥북 프로는 빠르면 구월, 늦어도 십일월에는 출시될 전망이라고 전했습니다. 현재까지 나온 이런 소식들을 좀 정리해보면 어쨌든 새로운 맥북 프로는 올 가을쯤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요즘도 맥북 프로를 이렇게 새롭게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은 조금은 기다렸다가 구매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얼마 전 애플이 사용자들의 아이폰에 있는 사진들을 스캔해서 불법 아동 성학대 이미지를 적발하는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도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애플은 Neural Match라는 소프트웨어를 도입해서 아동 성학대 이미지를 식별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다음 달 출시 예정인 아이오에스 십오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 기능은 아이폰에 있는 사진들을 에이아이가 스캔해서 문제가 있는 사진들을 찾아내게 되는데요. 아이클라우드로 업로드 되기 전에 사진을 스캔하게 되고 위법성이 발견되면 실종학대 아동 방지센터에 통보가 된다고 합니다. 사용자의 사진은 미국의 국립실종학대 아동방지센터의 사진 데이터베이스와 비교 분석해서 문제가 있는지를 판단하게 되고 데이터베이스 안에 있는 아동 관련 사진의 해시 코드와 비교해서 일치하면 잡아내는 방식입니다. 아이클라우드에 업로드되는 사진을 대상으로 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아이폰에만 저장되어 있는 사진은 제외 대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은 우선적으로 미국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미 페이스북이나 트위터에서는 이런 기술들을 실제로 적용시키고 있어요. 그런데 애플에서 적용시키는 이 기술은 조금은 다른 게 실제로 사용자의 이 기기에서 아이클라우드로 업로드 될 때 그때 바로 검열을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강력한 조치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이폰에 있는 사진이 클라우드에 올라가기 전에 스캔이 된다는 것 자체가 그동안 애플이 보여줬던 강력한 프라이버시 정책과는 좀 상반되는 게 아니냐는 소리도 있는데요. 저는 이런 걸 좀 다 떠나서 이 기능의 도입 의도와 취지 자체는 굉장히 좋고 또 환영받을 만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동 성학대는 정말 있어서는 안 될 행위이고 또 그런 일을 피해자가 발생하기 전에 예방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사용자가 검열의 대상이 된 느낌은 지울 수가 없네요. 일각에서는 사용자의 사진을 스캔하는 건 명백한 사생활 침해다, 이런 알고리즘은 사람들을 감시하거나 해킹에 사용될 수 있다는 비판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런 알고리즘이 악용될 우려가 있다고 하는데요. 만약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이런 아동 관련 해시 코드 사진을 다운받게끔 만들 수가 있다면 무고한 피해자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또한 정부가 반체제 인사와 같은 사람들을 사찰하는데 충분히 이용될 수도 있습니다. 향후 미국뿐만 아니라 여러 정부가 이 기술을 요구할 가능성이 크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애플은 여기에 대해서 시스템 자체가 암호화 기술을 사용하고 있고 또 아동 성학대 이미지와 사용자의 사진이 일치하는 여부만 판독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기관이 아동 음란물 이외에 다른 감시를 요청하면 모두 거부할 거라고 전하기도 했고요. 저는 아동 보호를 목적으로 만든 이 기능의 취지에 대해서는 정말 완벽하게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개인의 사생활 침해나 또 이 시스템 자체가 백 퍼센트 완벽하진 않기 때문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문제는 논리적인 이유로 반대 입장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네가 떳떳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너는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몰아갈 수 있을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마지막은 아이폰 십삼 소식입니다. 이번에는 카메라에 대한 새로운 기능이 나왔어요. 블룸버그의 마크 거먼은 이번 아이폰 십삼 라인업에 시네마틱 비디오 기능이 추가된다고 전했는데요. 시네마틱 비디오라는 기능은 인물 모드 영상 촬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케 효과로 배경을 흐릿하게 하면서 영상을 찍을 수가 있고 또 촬영 후에도 배경의 흐림 정도를 변경할 수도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인물 모드와 함께 아이폰 십삼 프로 라인업에서는 ProRes 비디오 형식으로 촬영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조금 더 고품질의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된 건데 기존에 ProRAW가 아이폰 십이 프로 라인업에서만 들어간 것처럼 십삼 프로 라인업에서만 이 기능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를 쓰는데 이제 ProRAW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굳이 쓰지는 않는 편이에요. 이게 그냥 찍어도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고 또 용량도 이게 많이 먹기 때문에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번 십삼 프로에 들어갈 이 ProRes 기능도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좋은 기능인 건 맞는데 아마 이걸 쓰게 되면 좀 용량의 압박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도 사실이네요. 그리고 애플은 포토그래퍼를 위해 기존 사진 필터 기능을 더 개선시킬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사진 전체에 하나의 필터가 적용되는 대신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사물이나 인물 등 원하는 곳에만 필터 효과를 입힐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화이트 색상을 중립적으로 유지하면서 사진을 차가운 색감이나 따뜻한 색감으로 선택도 가능하고 많은 대비를 줘서 극적인 모습으로 연출하는 기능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카메라 스펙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카메라 스펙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직까지는 안 나왔어요. 아무튼 좀 아쉽긴 한데 이번에 작아진 노치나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이런 거 외에는 아무래도 카메라 쪽에서 많은 변화가 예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출시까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보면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좀 다양한 애플 소식들 알아봤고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애플 이벤트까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곧 좋은 소식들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